드디어 기다리던 13번째 에피소드에 앞서 선공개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이번 선공개에서는 건전하지 않은 연애를 위해 필사적으로 비밀을 지키려는 승효와 석류의 모습이 펼쳐졌는데요. 두 사람이 사귀는 줄 모르는 양쪽 부모들은 결혼 이야기를 아무렇지 않게 식탁 화제거리로 올려버립니다. 부모들의 이야기에 석류와 승효는 자기도 모르게 움찔하게 되는데요. 지나친 부정은 긍정의 신호라고 했던가요? 석류와 승효는 서로의 흉을 보며 애써 교제 사실을 숨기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양쪽 부모들은 서로의 자식을 감싸며 난색을 표하는데요. 과연 두 사람이 사귄다는 사실에 엄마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될까요? 일단 석류 부모 입장에서는 승효가 1등 신랑감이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문제는 승효의 엄마, 콧대 높고 고상한 서혜숙 여사겠죠. 그녀의 입장에서 석류가 그다지 달가운 며느리감이 아닐 겁니다. 가장 큰 문제는 역시 암이겠죠. 물론 부수적으로 파혼녀라는 주홍글씨도 마음에 들지 않을 겁니다. 그 어느 부모가 암이 재발할지도 모르는 며느리를 선뜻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아마도 두 사람이 사귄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이 문제로 다시 한번 두 집안이 시끄러워질 듯 합니다. 이번 회에는 해릉동 도처에서 행해지는 두 사람의 애정행각에 자꾸만 발각의 위기에 처하는 모습이 이어진다고 하니 너무 기대가 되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